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거룩함을 두고 맹세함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상 이 장 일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십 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이 장 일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많이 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 읽진 않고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읽고 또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이 두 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꼭 집에서 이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이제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압바임이다. 셀렛은 아들이 없이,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요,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렛과 사사라. 여라므엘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 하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어, 매일 성경의 순서에 따라 어제부터 역대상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솔로몬 왕 이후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졌던 이 이스라엘 민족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멸망을 했고요. 이후에 남유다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렇게 바벨론에 정복당하면서 많은 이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이러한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열왕기와 그리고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열왕기나 역대기를 읽으실 때 보면요, 서로 교차하는 내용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두 시대의 일들을, 왕의 일들을 같이 이렇게 읽어 가시면요, 이게 참 도움이 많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와 역대기가요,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데 목적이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목적으로 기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적이 다르니 기록된 내용들도 분명히 차이점을 보이게 됩니다. 역대기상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이 목적에 대해서 먼저 짚고 가는 것이 묵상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특히 남유다는요, 자신들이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정통 왕조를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조를 영원히 세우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망해버렸습니다. 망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 자리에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역사를 다시 정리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왜 망했을까? 왜 이렇게 이런 지경에 놓이게 되었을까? 그 이유를 역사 속에서 찾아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때 완성된 게 열왕기서입니다. 열왕기 상하가 이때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를 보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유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고 교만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패역한 삶을 살아서 망하게 되었구나라는 것이 열왕기서의 목적이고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그런 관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반면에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의해서 고향으로 귀환하게 된 유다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고향으로 귀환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좀 막막한 거예요. 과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영광스러움은 이미 퇴색해져 버렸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과 걱정이 이 귀환한 유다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때 이들이 또 역사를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완성된 게 역대기서입니다.
그래서 역대기서는요, 주로 다윗 왕과 이 남유다의 왕조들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 라는 관점으로 역대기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대기서를 읽다 보면요, 열왕기에서는 그저 악하기만 한 왕이었는데 역대기에서는 그 악한 왕도 하나님께 겸비하고 회개했더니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일들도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아시겠죠? 정리를 하자면 열왕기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교만해서 망했구나라는 관점으로 기록되었고요. 역대기는 우리가 비록 망했지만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엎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역대기상을 묵상하실 때 아, 이런 관점으로, 이런 관점을 가지고 역사를 바라봤구나라고 생각하시며 묵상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이러한 관점으로 묵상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역대기 일 장부터 계속 족보의 내용들이 기록돼서요, 참 족보는 힘듭니다. 족보는 보기도 힘들고요, 이 이름을 읽기도 참 어렵습니다. 일 장에서는 아담부터 아담의 족보가 노아에까지 이르고 또 거기에서 이삭, 이삭까지 족보가 기록되고요. 그 다음에 이삭의 아들이었던 에서의 족보가 기록됩니다. 이 장으로 넘어오면 이삭의 또 다른 아들인 또 믿음의 계보인 이 이스라엘, 야곱, 이 야곱의 족보가 기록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이죠. 즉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시초가 되었던 그 아들들의 이름이 기록되고요. 삼 절부터는 그 중에서도 유다 지파의 족보가 기록됩니다. 더 자세하게 기록됩니다. 특별히 유다 지파의 족보에 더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요, 유다 지파에서 다윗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럼 역대기는요, 다윗 왕조의 부활, 다윗 왕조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 왕조가 나왔던 유다 지파의 족보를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유다가 가졌던 정통성이 다윗에게 있었고 다윗에, 다윗이 속한 족보가 중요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삼 절의 끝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요, 족보들이 정말 정신없이 나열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족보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간섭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여호와 보시기에 라는 이 표현이요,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열왕기와 역대기에서 왕들을 평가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들의 생애나 업적 혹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들은요, 그들이 아무리 성공한 삶을 살았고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비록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어떤 업적을 남기지 못했다 할지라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하게 행했던 왕들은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지키시고 회복시켜 가시는 모습을 이 역사 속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역사서에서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사람들의 평가나 보여지는 결과물에 의해서 그것을 중요시 여기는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과정이 중요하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학교에서는 배웠는데요, 사회에 나가보니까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요, 결과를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요, 우리가 세상이 판단하는 결과나 평가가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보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는 진짜 기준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여호와께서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평가와 우리의 삶의 가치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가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기준은요, 여호와가 이것을 어떻게 보시는가, 여기에 달려 있어야 하는 것이죠. 본문에서 또 하나 묵상할 부분은요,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이었는데요. 여러분, 삼십 절의 끝부분 한번 보십시오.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라고 기록되고요. 삼십이 절의 끝부분도 보시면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라고 기록됩니다. 여러분, 족보에서 아들이 없다라는 말은요, 한마디로 대가 끊겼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시대에는요, 우리 요즘 시대는 아닙니다. 이 시대에만 해도요, 아들이 없다라고 하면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끊어져 버렸다라는 의미와 동일했습니다. 그 재산을 딸들에게 물려줄 수 없었고 아들에게만 물려주었던데 그 아들이 없다 그러면 그 재산도요, 친척들에게 돌아가 버리는 그런 모든 하나님의 축복이 끊어지는, 대가 끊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이들은 아들이 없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것 같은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삼십사 절을 보시면요, 세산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세산이라는 사람도 아들이 없었고 딸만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대가 끊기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끊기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자신의 딸을 애굽의, 애굽 출신의 종이었던 야르하라는 사람과 결혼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 야르하를 통해서 이 앗대라는 손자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삼십육 절부터 보면요, 앗대로부터 다시 족보가 시작됩니다. 앗대로부터 다시 그 족보가 계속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사실 세산이나 앗대라는 사람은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중요한 다윗의 족보, 다윗 왕조의 족보하고는 굉장히 거리가 멀리 있는 사람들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다윗 왕조를 회복하고 다윗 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붙잡고자 했던 역대기의 기록 목적에 의하자면 여러분 전혀 무시해도 좋을 만한 그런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성경은요, 이들이 아들이 없어서 대가 끊기게 되는 상황 속에서 소망이 완전히 끊겨버리고 약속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족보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되는 하나님의 선하신 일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사실은 인생을 살면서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모든 게 끝났고 실패해버렸다 생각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회복시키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의 삶을요, 그들을, 그들의 삶을 생각하면 모든 것이 끝나버렸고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라는 그런 절망과 낙심뿐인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역사를 되짚어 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의 큰 줄기 가운데서만 일하셨을 뿐 아니라 다윗 왕조와 굉장히 멀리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의 자손들 중에서 하나님이 곳곳에서 일하고 계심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이들을 지키셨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자들을 하나님은 멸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다 끊어진 것 같은 족보를 다시 이어가게 하셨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역대기를 기록하면서, 역대기의 이 역사들을 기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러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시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많이 길었고 그 중에서 일부만을 살펴보지만, 여러분, 역대기의 족보들 역시도요, 참 지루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주 작은 자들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며 그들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은혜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특별히 오늘 살펴본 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또한 완전히 소망이 끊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 소망을 이어가시는지를 살펴보면서, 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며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시구나 라는 사실을 경험하며 알아갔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아주 작은 부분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하게 되고 그 하나님 안에서 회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풍성하신 하나님, 포로에서 귀환하여 정말 막막한 삶을 살아가는 귀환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를 정리하면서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했는지를 돌아보고 이제 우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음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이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세상의 평가나 어떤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들이 없어 대가 끊어지고 약속이 끊어지고 축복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족보를 이어가게 하시는 것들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고 참 낙심되는 상황들이 찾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 상황들 속에서도 세밀하게 역사하시며 이끌어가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내일 있을 선거를 통해 선출될 대통령이 하나님과 사람을 두려워하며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교육관 건축의 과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랑하는 주님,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